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궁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 평화산업 그리고 평화홀딩스까지 해가지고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두 종목 모두 다 지금 이 김문수 후보 관련주인 만큼 지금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의 흐름은 두 종목 다 지금 거의 하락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 정치 테마주 다 끝난 거 아니냐, 다시금 오를 만한 이런 여력 재료가 있냐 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실 텐데요. 자, 재료는 반드시 나올 거다라고 좀 확신을 갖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아직 이 세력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재료를 한 번씩 터뜨리면서 주가를 다시 끌어올릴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 세력의 흔적들, 세력들이 지금 어떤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오늘 영상에서 정리해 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이 매매 전략으로 활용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영상 마지막에 선물도 마련해 놓았으니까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게 큰 힘이 될 수 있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해 볼 텐데요. 일단은 지금 전체적인 일봉상으로 흐름을 보게 되면 이 윗꼬리가 달린 음봉이 나오게 되다 보니까 주주여러분 생각하시기에는 지금 이때 고점 신호가 아니냐. 자, 이미 세력들은 이탈을 한 신호로 우리가 파악해 볼 수가 있고 다 물량 떠넘기고 떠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세가 나오다 보니까 자, 이미 다 세력이 나간 거다라고 생각하고 아마 매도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은 절대 매도할 시기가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절대 손절로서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라는 건데, 왜냐하면 지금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은 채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세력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분봉을 보게 되면 파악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 자, 보통 일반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해가지고 장 초반에 거래량을 크게 실어주면서 주가를 한번 흔들고 나서 그 이후에는 거래량 없이 어느 정도 계속 횡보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도 마찬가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바로 이날이었죠. 자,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큰 변동성을 보여줬던 날, 우리가 3분봉으로만 본다라고 하더라도요, 바로 이때죠. 자, 장 초반에도 동일하게 거래량을 실으면서 큰 변동성 만들어주고 나서는 자, 거래량이 없었죠. 거래량이 없는 상태로 계속 주가를 쭉 끌어내렸고요. 자, 그 이후에 장 막판에, 자, 마감 직전에 한 번 더 어떻게 했다? 거래량을 실어주면서 주가를 쭉 끌어올렸다가 한 번 더 조정을 줬다라는 거. 자, 이걸 우리가 세력의 매집 신호로 파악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 만큼 다음 날도 계속 지속적으로 동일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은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그 흔적을 우리가 파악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평화홀딩스에 보더라도 마찬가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항상 장 초반에서 거래량 터트리면서 변동성 주고, 자, 마찬가지 흐름 보여줬죠.
자, 이때가 장 초반, 이때가 장 마감 때 제일 큰 변동성을 줬 때가 바로 5월 13일이죠. 자, 그런데 이 평화홀딩스 같은 경우는 전고점을 뚫지 못하고 그러고 하락세가 나오다 보니까 지금 자, 어느 정도 오늘 같은 경우는 보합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바로 지금 이 구간 평화산업이나 평화홀딩스나 이 구간이 김문수 후보의 대선 등록 전이었잖아요. 근데 등록하고 나서 상한가에 도달하고 빠르게 흔들면서 물량을 다시금 모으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만큼 거래량은 동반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 자, 이렇게 거래량이 더 점차 줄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세력이 이 물량을 매집하는 자, 이 바닥 구간의 신호가 나온다 했을 때는 우리는 반드시 추가 매수를 통한 평단가를 낮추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건데 이 타점 잡는 타이밍이 언제 나오냐는 거죠. 자, 지금 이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 자, 지금 지지율이 38%가 나오게 되면서 자, 이재명 후보의 이 49%보다 자, 11%까지 격차를 줄였어요. 기존에는 16%였던 격차가 지금 11%까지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김문수 후보에게 자, 전체적인 힘을 실어주겠다 라는 내용까지 나오다 보니까 자, 지지율의 격차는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당장 18일 날에 뭐가 있죠? 18일 날에는 1차 대선 토론이 있습니다. 자, 1차 토론 때 나오는 내용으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러한 뉴스들, 재료들은 다시 한번 터질 수밖에 없을 텐데 그 이후에서 세력들은 다시금 이 시세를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다음 주 19일부터 해가지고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가지고 이 바닥 구간에서 어떠한 흐름이 만들어지는지 이러한 정확한 타점만 잡아낸다라면 이 세력의 의도를 우리가 먼저 파악해서 같이 움직이게 되면서 우리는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만큼 무조건 우리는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면서 자, 이러한 재료들부터 그리고 수급의 흐름, 거기에다가 호가 창고의 움직임까지 전부 다 실시간 파악할 수 있어야지만 이 타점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 자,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이 본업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힘들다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 제 위에 개인 연락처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 번호로 자, 평화라고 적어주시면서 자, 우리 채널이 갤러리 채널이죠. 그래서 갤러리 구독자인 것까지 해서 갤까지 같이 붙여서 보내주시게 되시면요, 제가 이 평화산업 주주분들은 평화산업에 대해 그리고 홀딩스 주주분들은 홀딩스에 대해 가지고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거 정리한 타점, 정확한 이 타점과 그에 따른 대응 전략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면서 우리 주주분들이 이제 손실 보고 계신 주주분들은 다시 한번 수익권으로, 자, 그리고 수익을 보고 계신 주주분들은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빠르게 이 위에 번호로 평화갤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제가 이 모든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부담 갖지 마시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저는 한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이 평화산업과 평화홀딩스에 개입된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한 상태로 지금 거의 마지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자, 완성 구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이 고점에서 익절하지 못한 투자자분들이 지금 이러한 타이밍에 물량이 털려나가고 있는데, 이 물량들을 지금 세력들이 전부 다 받아내면서 어느 정도 거래량 죽인 상태로 끌고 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러한 패턴, 결국 이 정치 테마주에서 자주 반복되고 있는 전형적인 패턴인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 주가의 흐름을 본다라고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자, 겉으로는 주가가 무너지는 처럼 흐름을 내고 있지만 그 안에서는 다시금 수익을 내기 위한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그려보자면, 자, 단순히 따져봤을 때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본다라 했을 때도 지금 자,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넥라인만 돌파를 다시 한다라고 하면, 자, 추가적인 상승까지는 다시 열려있는 부분인 만큼, 자, 우리는 이 10,000원에서 11,000원 라인 이 구간대를 돌파하게 된다면 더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비중을 조절하면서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자, 지금 이 평화홀딩스 말고 평화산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렇게 자, 역헤드앤숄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주가를 핸들링하고 있고 우리 주주분들을 흔들고 있다는 거, 이거를 반드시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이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이 자, 물량을 투매로 매도하고 떠난다라고 하면 결국 이 세력들에게는 물량을 선물하는 셈이 될 테니까, 자, 우리는 이러한 실수는 절대 해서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도는 절대 금물이다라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완벽한 바닥을 지지한 다음에 이 지지 라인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분할 매수로서 들어가서 평단을 낮추고 이 세력들의 평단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순간이 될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 지금 평화산업 그리고 이 평화홀딩스는 자, 같이 동시에 커플링 되면서 이 급등과 급락이 자, 반복이 되면서 추세를 다시 한번 만들어 갈 겁니다. 그런 만큼 중요한 건 지금의 구간에서 우리가 공포에 휩쓸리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자, 이 세력의 의도를 제대로 우리가 파악하고 이대로 대응을 한다라는 거, 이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런 만큼 이제 전략은 명확할 겁니다. 자, 첫 번째로는 완벽한 이 저점이 나오는 구간에서 자, 평단가를 낮추면서 우리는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헤드앤숄더에서 넥 부분 돌파하는 급등이 나온다 했을 때 우리는 자, 어느 정도 익절을 통해서 수익을 먼저 챙겨나가는 익절 전략도 필수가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분할 익절 전략도 같이 가져가면서 대응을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만약에 전고점을 돌파하면서까지 거래량이 실리는 상황에서 큰 장대 양봉이 나온다라고 하면 자, 그때에 따라서 우리는 또 추가적인 전략까지도 설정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만큼 지금 기억해야 될 건 지금의 하락이 전혀 끝이 아니다라는 거. 진짜 시세 분출 전에 마지막 눌림목일 수 있다는 점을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고, 이 세력들이 여전히 주가를 핸들링하고 활동을 있다라는 확실한 증거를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는 지금의 구간에서 정확한 타점 잡고 이 평단가 낮춰가지고 그 다음 급등 구간에 나올 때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준비를 미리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로 지금 이 평화 그리고 갤 같이 보내주게 되시면요, 제가 우리 주주분이 반드시 가져가야 될 이 타점 그리고 그 이후에 대응 전략까지도 전부 다 실시간으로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이 모든 정보, 이 무료로 보내드리는 정보로 우리 주주분들이 이 평화산업과 평화홀딩스로 인한 성공투자 꼭 일궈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저는 무료인 만큼 딱 한 가지, 이 구독과 좋아요면 너무나도 큰 힘이 되니까 이 부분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 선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떤 선물이냐면 바로 세력주들의 매집 종목입니다. 지금 우리 국내장이 정말 많이 힘들다 보니까 손실을 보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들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가 이 주도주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조선, 방산, 로봇, 원전 등등 많을 텐데 이러한 주도주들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도 많이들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접하는 그 시점에서는 보통 이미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들어가기도 망설여질 거고 들어갔더라도 고점에 물리면서 손실을 보는 경우가 더 많으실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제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린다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냐면 증자 관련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강력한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이고요. 저희가 지지 체크를 한 후에 바닥에서 매수를 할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목표 수익률 적어도 600% 이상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내 장세에 지금 힘든 만큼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크게 올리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4674-9671번 이 번호로 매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미 매집은 거의 다 완료된 상황이고 호재 기다리면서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인 만큼 지금 잡으셔야지 제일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만큼 수익을 크게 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리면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최근에 진행했던 종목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한국첨단소재입니다. 이때 이 종목 우리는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1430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11,600원에 매도를 했었어요. 자, 그러면 몇 프로가 상승한 거예요? 바로 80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증자 비율 1대1이었어요. 자, 그러면 추가적인 물량까지 가져갈 수 있다 보니까 플러스 알파로 추가 수익까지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1600%의 수익을 냈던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 11월부터 1월까지 딱 두 달, 요 단 두 달 만에 이 수익을 냈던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또 셀리드가 있죠. 셀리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7월 달에 들어가서 8월 달에 매도를 했어요. 1730원이었던 주가가 17,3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보시면 증자 비율이 1대 0.55예요. 그렇다 보니까 수익 1000%에 추가적인 물량으로 인해 또 추가적인 수익까지 나오는 만큼 자, 수익에 수익을 더할 수 있다는 게 이 증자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증자들은 특징이 있어요. 자, 무상증자던 유상증자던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계획을 가지고 증자 계획을 세워요. 자, 한국첨단소재 뭐 때문에 올라갔나요? 양자 관련 섹터이기도 하고 이제 양자 관련해가지고 우리나라 국방 드론에 MOU가 체결이 되면서 그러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었죠. 그리고 셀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자, 셀리드 뭐 때문이었죠? 자, 코로나 백신이었어요. 코로나가 재유행할 때 코로나에 대한 특허가 호주 및 일본에서도 갱신이 되고 임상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국내산 코로나 백신에 대한 호재로 주가가 올라갔었어요. 자, 이렇다라는 거는 증자를 하기 전에 이러한 호재들이 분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 호재들을 알 수만 있다면 우리가 증자 전에 밀고 들어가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정보들을 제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런 만큼 강력하게 상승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면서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위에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손실 때문에 좀 걱정이신 주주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손실을 어떻게 복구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시고 추가적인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하고 싶으셔도 여력이 부족하니까 좀 여력을 늘리고 싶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 하단에 보게 되시면 내려보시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어요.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제가 준비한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 링크 눌러보시면 이 설문조사 창이 뜰 거예요. 자, 이러한 창이 나올 텐데요. 이 설문조사도 참여하셔가지고 혜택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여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이 설문조사 창에서 자, 연락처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하시는 무료 혜택, 자, 하단에는 원하시는 무료 혜택 그리고 구독자 닉네임, 사연 요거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원하시는 무료 혜택 중에서 뭐 자료라든지 타점이라든지 라이브 입장이라든지 단기 종목 추천이라든지 원하시는 대로 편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이거 다 하는데 2분도 안 걸리다 보니까 편하게 적어주시면 되시고 도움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적어서 이 설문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혜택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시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이 수익 내시면서 손실계좌 복구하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바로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